안녕하세요. 커피달리입니다. 제가 이번에 한번 이상한 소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, 일단 이상한 소문이 이게 천점이거든요. 이쪽 안에 그냥 제가 채색해놓은 천점, 그리고 이게 천점인데 이게 바퀴벌레가 좋아하는 약으로 만들었대요. 그래서 참 이상한 소문이에요. 근데 제가 아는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그게 맞다고 하네요. 그럴 땐 좀 천점을 사용하기 싫었지만 굴뚝 같고, 그리고 어떤 매니큐어 한 개는 그 매니큐어 그 회사가 있대요. 매니큐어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가 매니큐어를 그 바퀴벌레 있잖아요. 바퀴벌레 그거 내장으로 만들었대요. 그래서 어떤 화장품 막 섞고 그래가지고 됐다는데 그게 투명 매니큐어래요. 그래서 좀 소름 끼치긴 소름 끼쳤지만 이게 투명 매니큐어거든요. 근데 다른 회사니까 좀 불안불안한데 이렇게 됐고요. 그리고 제가 한번 이빙 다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제 매니저님이 저희 매니저님이 있어요. 매니저님은 다음 제가 찍을 건데 올릴 거예요. 그때 한번 매니저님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안녕.